안녕하세요. 뭐지? 영어는 예순부터의 수잔맘입니다. 너무 오래간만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열일을 해주시는 우리 금빛의 김 대표님 <laughs> 인사 한번 해주세요. Hi.
Hi.
How are you?
안녕하세요.
네. <laughs> How are you? How are you?
아유, 아유, 영어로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I'm fine, thank you. And you?
아, good, good, good.
You?
Not bad. 맞아요?
네네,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저의 영어를 이렇게 조금씩 잡아주실 뿐이에요. 네, 감사하고요.
아유, 별 말씀. 네.
앞으로도 종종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제가 공부하는 제 책상을 잠깐 소개를 해드릴까 해서 제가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다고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걸 찍을 거예요. 이걸 찍고 나서 오늘 제가 짧게 한 문장 정도 오늘 공부한 것도 보여드릴게요. 사실은 제가 이 인터넷 방송으로 공부를 하고 있어요. 지니의 영어 방송국이라고 우연한 기회에 이것도 유튜브를 보고 있다가 했는데 너무 재밌고 그래서 이 인터넷 방송으로 제가 공부를 하고 있고요. 하다가 진짜로 잘 안 외워지는 거예요. 나이가 나이니만큼. 그래서 이거 3M 메모지에다 쫙 이렇게 해서 제가 메모를 해서 이렇게 다 붙여놨어요. 이게 또 안 보이니까 이게 돋보기를 쓰고 이렇게 하고 보고서는 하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만 있어서 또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암기 수첩을 해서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갖고 다니면서 외우고 있어요. 이렇게 하는데 그래도 안 외워져요. 할 수 없죠 뭐. 근데 여기서 방송에서 하시는 이 지니쌤 말씀이 힘들죠? 모르겠죠? 외우세요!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조건 외우는 수밖에 없대요. 일단 한번 해보려고요. 그래서 이거 제가 공부한 거고 이것도 정말 쉬운 영단어 500이래요. 노트 필기는 진짜 잘했죠, 여러분. <laughs> 원래 학교 다닐 때 공부가 조금 딸리는 애들이 노트 필기는 잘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500단어를 진짜 다 이렇게 빽빽하게 노트 필기를 했어요, 여러분. 이렇게요. 근데 이게 노트 필기를 한 거가 머릿속에 다 들어가면 얼마나 좋아요? 지금 봐도 모르겠어요. <laughs> 다 생각이 안 났어. 근데 이제 수시로 볼 거고요. 이거는 또 패턴이래요. 헤어 패턴. 이렇게 패턴으로 외우는 거. 이것도 병행해가면서 하는 거예요. 요렇게밖에 못했어요. 이렇게. 이것도 노트 필기 잘했지요? <laughs> 이렇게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아참 대표님 오늘 날씨 어때요?
이거를 제가 대표님한테 영어로 물어볼 적에는 How's weather today? 이거 맞나요?
How's the weather? 네, 네.
네, How's weather today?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 How's weather today?
It's fun.
대표님 대답을 해주세요.
It's sunny?
아, it's sunny?
어. <laughs>
아, 날씨 할 적에는 it's로 받는 거예요?
네네네.
아, 네, it's sunny? What a beautiful sun, 아, beautiful day. 이거는 뭘까요?
아, 참 좋다. 정말 좋구나. 이런 뜻이겠죠. 네.
아, 네, 감탄이 들어갈 때, 아, 네, 감탄.
오, 네네. 뭐하구나. 감탄.
What a beautiful day?
What a beautiful day.
아, 그거나 What a wonderful world.
오. 오.
그거나 마찬가지예요?
<laughs> 노래 한 곡 들어가나요?
네, What a wonderful world. 그거죠?
오, 네네, 맞아요, 맞아요.
아, 오늘 이렇게 해서 또 하나 배웠고요.
어, 예.
네, 그리고 오늘 진짜 제가 공부할 내용은 이거래요. 대표님, 이것 좀, 네, 이것 좀 잡아주세요.
자, 한번 가볼까요?
제가 색연필로 썼어요. 아직은 자막이니 뭐 이런 거 하는 거가 서툴러서 일단 제가 스케치북에다가 이렇게 쓸 거예요. 당분간. 계속 이렇게 <laughs> 쓸지도 몰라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해 봤어요. 하나는 What do you do? What are you doing? 이래요. 이게 두 개 다 뭐하니 할 때 쓰는 문장인데요. What do you do는 직업을 나타날 때, 직업을 물어볼 때 쓰는 문장이래요. What do you do? 맞죠? 대표님?
네.
네. 그리고 What are you doing? 이거는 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니? 할 때 물어볼 때 쓰는 말이래요. 그래서 위에는 주동사를 쓰고 아래는 비동사를 썼대요. What are you doing here? 그러면 너 여기서 뭐 하고 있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가 되겠죠? 여기서 here이 들어가면.
그렇죠.
네. 네.
수잔, what are you doing now?
아, what are you doing now? 아, 그러면은 I'm learning English 이래요?
I'm studying.
I'm studying?
I'm talking.
I'm talking?
I'm dancing.
아, I'm dancing? 아, 그럼 I'm learning? 공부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I'm studying.
네, studying도 되고 저는 learning, learn?
I'm learning English.
네. 그게 뛴다는 run하고 틀린 거죠. 발음은 같은데, 그죠?
그렇죠. 다르죠.
네, 스펠링을 한번 얘기해 주세요. run은.
Learn.
아, L-E. 제가 써보겠습니다. L, E, A, R.
A R N.
아, 맞아요. 이거 run. 이것도 공부하다는 뜻이죠.
네.
studying이나 마찬가지로.
네.
그죠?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배운 문장은 두 가지입니다. What do you do?
그러면 대표님이 대답해 주세요. What do you do?
I'm a teacher.
I'm a teacher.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What are you doing here?
I'm taking a picture.
Picture.
<laughs>
And with 수잔맘?
수잔맘?
맞죠?
<laughs>
네. <laughs> 여러분, 그럼 오늘은 이 두 문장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이제 제가 또 조금 더 긴 것도 있고 제가 진짜로 재밌는 단어도 찾아볼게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께 같이 공부하는 시간 또 가져볼게요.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